안녕하십니까. 천안시 병천면에 있는 착한 부동산입니다. 오늘은 천안시 수신면 장산리에 있는 토지를 소개시켜 드리기 위해서 현장으로 가고 있습니다. 제가 지금 가는 이 길은 도현 오 길 왕복 이 차선 도로를 비춰드리고 있습니다. 장산리 마을을 지나서 안으로 쭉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십일 번 국도에서 우측으로 빠져서 장산리 창뜰 교차로에서 들어오시면 되는 위치가 되겠습니다. 이십일 번 국도는 진천 방향으로 나가고 육백구십육 번 도로로 청주공항 방향으로 빠지는 교차로가 되겠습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토지는 지목은 전, 용도지역은 계획관리, 면적은 팔천사백육십 제곱미터, 이천오백오십구 평이 되겠습니다. 매매가 삼 점 삼 제곱미터당 이십오만 원, 육억 사천만 원이 되겠습니다. 이곳의 공시지가는 십팔만 이천팔백 원이 되겠습니다. 여기서 천안제일고등학교 동물지원연구센터 방향으로 좌회전을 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옛날에는 천안농고라고 호칭을 했고 지금은 천안제일고등학교로 명칭이 바뀌어 있습니다. 이곳으로 쭉 들어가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이 길은 도로폭 육 미터 포장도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토지에는 비닐하우스가 있겠고 일부 면적은 농사로 경작을 하는 토지가 되겠습니다. 주변에 축사들이 있어서 약간 아쉬움이 있습니다. 지역 계획관리, 면적은 팔천사백육십 제곱미터, 평수로 이천오백오십구 평이 되겠고 매매가 삼 점 삼 제곱미터당 이십오만 원, 육억 사천만 원이 되겠습니다. 목적지에 도착했습니다. 토지 근거리에 도착했는데요. 바로 좌측에 있는 벼를 생산한 토지가 오늘 소개시켜드릴 토지고, 바로 우측에 비닐하우스가 있는 연동되어 있는 이곳이 오늘 소개시켜드릴 토지가 되겠습니다. 토지 바로 옆에는 축사가 있습니다만 지금, 어, 축사 방향에서 이쪽으로 바람이 불고 있습니다. 여기에 살랑살랑 움직이는 풀잎들을 보면 바람의 위치를 알 수가 있습니다. 제가 이거 지금 축사를 마주하고 서 있는데 전혀 냄새가 나지 않고 있습니다.
농사 지실 때 혹은 이곳에 하우스 등을 운영하실 때 냄새 나실까봐 염려가 되신다면 정말로 냄새가 나지 않는 아주 공법이 괜찮은 것 같습니다. 지금 보시면 우측으로는 작은 구거가 있고요. 주변은 산들로 감싸는 듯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서울 세종간 고속도로 동천안IC 예정지가 직선거리로 약 삼 킬로미터 반경, 이십일 번 국도는 직선거리로 약 일 점 오 킬로미터, 오창 청주 방향으로 가는 육백구십육 번 지방도가 약 일 킬로미터 반경 내에 있습니다. 하우스가 쭉 있는데요. 하우스 안에는 여러가지 그 오이 재배에 관한, 어, 뭐 용품들이, 시설 용품들이 많기 때문에 내부는 촬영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도로는 삼 점 오 미터 정도 폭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하우스는, 어, 얼핏 보아서 이중으로 잘 설치를 해 놓으셨습니다. 주변으로는 천안제일고등학교 동물 관련 연구시설이 있습니다. 도로가 잘 되어 있고 진입하기 매우 편리한 토지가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하우스 입구 쪽을 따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곳은 계획관리이기 때문에 건축을 하실 경우 건폐율 사십 퍼센트, 용적률 백 퍼센트 이내 건축 가능하겠습니다.
제가 여기 냄새가 나지 않는다고 했을 때 혹시 의심스러우신 분들은 오셔서 이곳에 한참 서 계셔 보시면 아실 겁니다. 없는 것보다 미야 낫겠, 없는 것보다 미야 못하겠지만 정말로 축사가 냄새가 나지 않습니다. 이곳은 하우스를 재배하지 않고 하우스를 설치하지 않고 그냥 벼를 재배한, 벼를 재배하던 곳이 되겠습니다. 이쪽 토지는 하우스 설치를 하지 않고 벼농사를 재배하던 곳입니다. 양수기도 있고요. 이것도 어, 하우스로 설치를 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비춰드리는 것처럼 해가 아주 잘 들고 있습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리는 토지는 하우스를 하고 있으면서 좌측으로는 그냥 벼농사를 짓고 있는 토지가 되겠는데요. 아주 해가 잘 들고 따뜻한 토지가 되겠습니다. 찾아오실 때 진입로에 태양광 설치되어 있는 요 건축물은 어, 축사가 되겠으니 참고하시고 바로 축사 뒤에 있는 토지를 찾으시면 되겠습니다. 토지의 모양을 비춰드리고 있습니다. 토지는 비닐하우스가 일곱 동, 그 외 논농사를 짓던 토지가 있습니다. 두 가지로 이루어져 있고요. 토지가 있는 위치와 서울 세종간 고속도로 동천안IC 예정지, 그리고 이십일 번 국도 육백구십육 번 오창 청주 방향으로 가는 도로 근거리를 전체적으로 거리 가늠할 수 있도록 올려드렸습니다. 이 토지의 총 면적은 팔천사백육십 제곱미터, 이천오백오십구 평 지목전 용도지역 계획관리, 매매가 삼 점 삼 제곱미터당 이십오만 원, 총 육억 사천이 되겠습니다. 추워지는 날씨 속에 건강하시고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기 바랍니다. 모두 행복하시기 바랍니다.